미국이 한국 기술자들을 그렇게 대접을 하면 공장이 잘 안 지어지면 자기네 사람들 고용도 못하게 되는 거잖아. 공장을 지을 때는 기술자들, 특수화된 기술자들이 일을 해야 되는 거거든. 그리고 비밀, 노하우가 빠져나가면 안 되거든. 그런 것들을 감안해가지고 한국에서 기술자를 보냈을 거란 말이야. 그리고 어느 기한 안에 끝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현지에서 쓸 사람들이 없으니까 능력이 안 되는 사람들을 데려다 쓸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일이 더디게 가고 더디게 가면 빨리 비자 연장 신청을 해가지고 처리를 해줘야 되는데 그런 거는 미국 비자 발급하는 데서 안 해주고 늦추고 막고 별의별 짓 다 했잖아. 바이든 때 만들어진 계약이니까 니네들이 알아서 해. 바이든한테 가서 물어봐 이런 건가? 트럼프가 지금 자기가 정상회담을 뭔지 모르지만 자기가 졌다라는 생각이 들었나 보지. 그러니까 밀렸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자기가 기선을 제압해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엉뚱한 짓을 부리는 거 아닌가. 그래가지고 자기한테 도움될 일 없는데 무리수를 두는 것 같아. 그래서 뭔가 그걸로 무슨 협상을 할까 생각을 하지만 그렇게 되면 우리 한국 사람들도 기질이 세거든. 당하고만 있지는 않을 거니까. 생돈 들여가지고 그렇게 하고 있는데 그거를 지연을 시키고 기술자들 다 보내버리면 지연돼서 아예 공장 못 지으면은 거기에서 지네들도 돈 못 버는 거잖아. 안 그래도 미국 경제가 지금 말도 못하게 나빠지고 있다는데 주식 시장만 올라가고 있고 아무것도 되는 게 없대잖아. 사람들 뭐 주식하는 사람들이 다는 아니잖아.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지금 경제가 말도 안 된다. 여러 가지 면에서 의료보험도 그렇고 굉장히 아우성인가 봐. 지금 하고 있는 그 모든 정책이 어느 지역에서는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런 위협이 되고 이렇게 또 어떤 지역에서는 아무런 타격이 없으니까 이상한 사람들은 트럼프가 잘한다고 미는 거야. 지지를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거를 노리고 트럼프가 아주 엉뚱한 짓을 하는 거야, 지금. 한국이 지금 부상하지만 내 한마디면 한국도 뭐 미국에 있는 한국인들 내가 어떻게 마음대로 할 수 있어. 다 수갑 채워서 보내잖아. 이게 말이 돼? 그게 도대체가 상상도 안 되는 일을 하고 있는 거야. 지금부터 이재명이 얼마나 일을 잘하는지를 보여줄 때가 된 거지. 감당해 볼래? 그러고 좀 무서운 걸 들이대야지. 미국 극우잖아. 자랑을 하지.
이재명이 저쪽에 극우들이 이상한 짓을 하고 이쪽 대한민국의 극우하고 어떻게 연출이 됐는지 서로 망쳐보려고 지금 전 세계적으로 많은 기술이 반도체도 그렇고 배터리도 그렇고 한국 기술 없으면 안 되는데 안 되는 게 굉장히 많거든. 그런데 그걸로 저렇게 일을 벌인다면 그렇다면 너 조선업은 어떻게 할 건데? 그런 식으로 트럼프한테 우리 여기서 나가서 일해야 되는 사람들한테 특별한 비자를 안 주면 우리 못 나간다. 네가 책임을 져라. 조선업은 어떻게 할 건데? 그러고서는 깡깡 때려야지. 그런 거를 다 대책을 세우고 있을 거야. 어떻게 방어를 하고 어떻게 공격을 하고. 가장 좋은 방어는 공격이라 그랬잖아. 공격을 제대로 해주면 다 방어할 수가 있거든. 선제적으로 먼저 조선업에 대해서 들고 일어나서 네가 마스카를 하려면 이런 식으로 한국을 대해서는 어림없지. 그런 식으로 강하게 나가줘야 돼, 이럴 때는. 트럼프가 강한 사람한테는 또 깨갱한다고. 실력이 있다는 거를 알아볼 정도는 되는 눈이 있거든. 아주 바보는 아니거든. 사실은 지지자들이 일을 벌려서 트럼프가 아주 민망하게 된 상황이야, 결국은. 그거를 이제 어떻게 수습하는가. 자기가 밀리지 않으면서도 지지자도 놓치지 않고 한국도 놓치지 않아야 하고 지금 끙끙 앓고 있을 거야. 그럴 때 큰 걸 내밀어야지. 특별한 한국 측에 한국에서 나가는 일하러 나가는 사람들한테는 특수 비자를 장기로 준다. 일이 끝날 때까지 뭐 이런 거 그런 거 해줘야지. 아, 자기네들이 이것저것 미끼를 던져줘야지. 오히려 어떤 가면 뭘 막어, 뭘 체포를 해. 어떻게 자기네들이 지금 상황이 그런 상황이 아닌데 그거들이 일을 벌렸지. 잘못 벌렸지. 그래서 이제 뒷수습이 쟤네들도 지금 어떻게 해야 되는지 끙끙 앓고 있을 거야. 지금 작은 것이 튀어나오는 것 같잖아? 그 틈새가 벌어지면 작은 틈새로 어둠에 알 수 없는 그 자기네들끼리 꽉 막아놨던 그 어둠의 세력 속으로 자기네들이 틈새를 냈는데 틈이 벌어졌는데 오히려 이쪽 빛이 쫙 들어가 버려. 그럼 그 속에 곰팡이들이 빛을 쐬는 순간 사라지는 거잖아. 폭삭 날아가는 거잖아.
그거를 지네들이 모르고 이 젊은 여자애들을 갖다가 내놓고서는 보니까 그게 이제 틈을 만들게 되는 거야. 아차, 다 들키는 아주 기가 막힌 그 통로가 다 들키는 통로가 나온 거지. 그래서 한명숙이니 이재명이니 뭐 그것뿐이야. 김학의 때 누구의 뭐 검찰은 그 조직에 딱 있다고. 검은 조직이. 그 암흑 조직이 있어요. 자기네들이 그런 문제가 되더라도 그냥 입 싹 닫고 그냥 눈 꽉 감고 말도 안 되는 짓으로 덮어버리고 김학의 아니야 이러는 그게 말이 되냐고. 지귀연 같은 싫어했다가 금방 날로 바꾸고 하나만 풀어주고 이런 아주 상상도 못하는 거를 해버려. 왜? 믿는 구석이 있으니까 그럴 거 아니야? 그 믿는 구석이 그 암흑, 검찰 암흑 세력 속에 누군가 가장 깊숙한 데서 조종하고 있는 그 누군가가 있다는 거지. 그것이 지금 드러나고 있는 중이다. 권성동은 끄나풀이고 바깥에서 일하는 배달꾼이지 별거 아니야 사실은. 그러면서 막 더럽게 해먹은 사람이고 이렇게 얼굴에 드러나지 않게 속에서 아무도 모르게 그걸 쥐고 흔드는 세력이 있다는 거지. 그게 나오는 거야. 검사 출신인지 검사를 이용하는 출신, 그러니까 사람인지 김충식 같은 김충식하고 같이 손잡고 있는 사람이 있을 거라. 김앤장, 한동훈 장인 그쪽이 다 한동훈도 지금 저러고 있지만 결국은 끌려 들어가야 될 그런 운명이고 아주 나름대로는 빠져나가려고 애를 썼지만 굵은 뿌리야 거기에. 그래서 앞으로 갈 길이 멀다. 그런데 한번 뽑히면 칡뿌리도 뽑으려고 작정하고 뽑으면 다 캐내는 거잖아. 근성이 있어 우리 국민들이. 다 캐내야 돼. 저런 아주 못된 그런 그 태도들 봐봐. 나와서 하는 태도들. 그런 태도들을 보면 그 거짓으로 드러난 그건 부스럼 덩어리에 불과하거든, 저 사람들은. 겉에다가 이렇게 니네들 나가서 좀 뭐 니네들이 알아서 살든 살아남든 뭐 어떻게 하든 니네들 나가서 해. 왜냐? 이미 들킨 나쁜 짓들이 너무 많으니까 그쪽에서는. 제대로 못하고 오면 이거 안 봐줘. 하고 오면 이거 봐줄게. 뭐 이런 거. 그러다 보니까 지네들 딴에 머리를 써가지고 별의별 생각을 다 하고 짜고 마치고 다 했지만 수준이 까지건이잖아. 일부러 그런 사람 내보내는 거지. 시끄럽게 만들고 자기네들은 더 깊숙이 숨으려고.
그러니까 저런 것도 다 작전인 줄 알고 그 뒤를 파라. 특검 혼자서 다 처리가 안 된다. 기각시키고 막 이러면서 지네들이 할 수 있는 한 버팅길 텐데, 그거는 이제 특판이 있어야 될 거고, 대통령령이 한번 내려야 돼. 대통령령으로 어떤 것 아주 진짜 진짜 중요한 일에 대통령령을 한번 써줘야 돼. 그래서 완전히 일망타진을 해야지. 그러니까 언론이라는 게 언론사들 특히 이제 조선일보가 하는 잘하는 그러니까 트릭이지. 그 방법이 뭐냐. 자기네들이 살아남아 온 그 여러 가지 방법 중에 하나. 그게 이슈 덮기잖아. 이슈를 이슈로 덮어서 계속 다른 거 중요한 거를 안 띄우고 엉뚱한 거 띄워가면서 시선 돌리기 이런 거 그걸로 여태까지 국민들이 본질을 자꾸 자꾸 놓치고 그래가지고 일이 지연되고 그리고는 그런 새에 시간은 다 가버리고 그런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었거든. 그러니까 지금도 조선일보가 막 뭐라고 하는 거는 뭘 다른 걸 덮으려고 저러는구나. 그렇게 생각하면 돼, 그냥. 그럼 뭘 덮으려고 하는가 하면 찾아주면 되지. 나경원도 그러니까 미션을 하나 받아가지고 나온 거야. 그러니까 거래가 지금 거기서 이루어지고 있는 거지. 가서 난장판을 부려라. 어떻게 해서든지 진짜 중요한 대로 시선이 안 가게 네가 관종이 돼서 해봐라. 그거를 이제 하나 받은 거야. 그러니까 막 바쁘지. 이리 갔다 저리 갔다. 그런데 그 나경원이 자기가 뭘 할 수 있는지 착각을 하는데 판사 출신이라 그러는데 어느 쪽 이야기냐고. 공부를 안 한 지가 얼마나 됐겠냐고. 판사 그만뒀을 때가 언제냐고. 그러니까 일자무식이지 지금. 그런 주제에 어떻게 초선이 어쩌고 박은정이 초선이 문제야? 박은정이 초선이 문제냐고. 법률 지식이 자기 머리 꼭대기에 올라앉은 사람 보고 초선 운운하면서 누르려고 했으니 잘못 건드렸지. 그런데다가 김 초선들은 벙 다 쪘잖아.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 우리 뭐 초선을 아무것도 모르니까 우리도 아무 말도 못 해야 되는 건가? 이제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지네들이 더 지발 저려가지고 정말 우리는 모르니까 지네들은 진짜 모르니까 초선이라서 시키는 대로 막 하는 거잖아. 일단 떠들기만 하고 있는데 진짜 얼마나 속으로 찔렸을까? 진짜 우리가 아무것도 몰라서 조용히 하고 있어야 되는 건가? 아마 그랬을 걸, 국힘 초선들이. 민주당 초선들은 다 전문 지식이 다 있는 사람들이고 이미 전문성이 다 갖춰진 사람이라서 무슨 일을 해도 괜찮은 사람들이 거기에 있는 거야.
민주당 아니라 조국 혁신당도 그렇고 다들 둘째가라면 서러워할 사람들 실력이 얼마나 그런 사람들 아니면 거기에 안 가거든. 근데 지네들은 쌈꾼밖에는 없잖아. 그저 소리만 지르면 되고 쌈꾼이라는 게 쌈짝들 이런 투견 투개들이야. 그래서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그들은. 내용이 없잖아. 싸워도. 뭘 하나 진짜 딱 뚫고 들어가는 그런 민주당에 어? 쟤네들 좀 뭘 안 해? 이럴 정도의 뭐가 안 나오잖아 하나도.